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이 시간에 제가 직접 재배하고 있는 다육이, 반석꽃 농장에서 재배하고 있는 다육이 종류가 많아서 일일이 품종 이름은 저도 다 모릅니다. 그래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원할 때 랜덤으로 골고루 해서 판매를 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대부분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2개 심은 것, 3개 심은 것, 뭐 마커스나 발디, 마커스, 발디, 프리티, 뭐 연봉, 지금 버거연 등등등 여러가지 많이 있는데, 이러한 다육이들을 랜덤으로 골고루 골라서 10cm 포트당 2,000원 이렇게 제가 판매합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주문해 주시고 택배로 판매하는데, 작년에 많이 번식을 해서 겨울 내내 이게 뿌리가 내리고 크고 있는 중입니다. 랜덤으로 판매하는 다육이들 내가 쭉 한번 이렇게 멀리서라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육이 종류들, 이 다이에다가도 이렇게 올려놓고요. 밑에 뭐 바닥에다도 제가 이렇게 번식하는 중입니다. 골고루 번식하는 중에서 다육이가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밤에 산소 음이온이 많이 나온다고 하고 다육이 애호가들이 참 많이 있죠. 그래서 계속 너무나 큰 것들을 적심을 해서 바로 잎꽂이가 아니고 목대들을 이렇게 번식을 합니다. 다육이들. 그래서 이러한 10cm 포트분들은 랜덤으로 제가 2,000원씩 이렇게 택배로 필요한 분들은 이렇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종류들이 글쎄요, 정확히 숫자는 안 세어봤는데 이렇게 뭐 이 다이에다가도 우아래 이렇게 올려놓고, 바닥에다도 이렇게 올려놓고 좀 다양하게 제가 이게 번식하고 있습니다. 뿌리가 완전히 내린 것들은 색깔들이 좀 진해져 가죠. 물을 좀 많이 이제 주면은 무척 잘 큽니다, 요즘은. 그래서 다육이다고 너무나 물을 안 주면은 크지도 않고, 이렇게 너무 마르죠. 그래서 가정에서 키우는 거하고 농장에서 키우는 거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가정에서는 이제 좁은 면적에 이제 빨리빨리 크는 것은 안 좋아라고 하더라고요. 많은 소비자들 이렇게 보니까 구독자분들이. 저희는 농장에서 빨리빨리 커야 뿌리 내리고 빨리빨리 또 이렇게 판매 가죠. 그래서 잠깐 농장에 와서 둘러보다가 다육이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들이 이제 있는데, 뭐 국민 다육이 대부분 많이 있는 분들은 있더라고요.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저렴한 이렇게 이런 다육이들이 키우기가 공부하는데 좋습니다. 고급 좋은 거보다는 다 2개, 3개, 뭐 3개씩 심었지만 다 이러한 건 랜덤 2,000원 모두가 이제 뭐 하나 심은 것들도 뭐 시중에 나오지만 대부분 저는 풍성하기 위해서 2개 내지 3개를 이렇게 심었어요. 그래서 랜덤으로 이렇게 2,000원씩 골고루, 이름은 저도 다 모릅니다. 랜덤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구독도 좋아요도 알림 설정하면은 반석꽃 농장에 있는 모든 화초들은 1년 내내 크는 상태, 분갈이 상태, 다양한 모습들을 여러분에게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이러한 것들도 스토키도 제가 다 이렇게 번식한 것입니다. 한 뿌리에서 여러 가지 이렇게 나오는 것들도 있고요. 그 옆에 한라봉도 제가 새나무 심어서 <laughs> 요즘 굉장히 따먹어요. 식구들이 다 못 먹어요. 새나무 심어놨더니 한라봉이 막 엄청 달려서 이제 한라봉도 제가 따먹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